차 타고 박아야겠는데 결국?
박어 박어. 야, 잠깐 배가 날아간다 이거.
잠깐만.
야, 박아야 돼 저거.
지금? 알았어.
아니 우리 째요 지금.
그럼 타봐.
어디든 가야 돼 일단.
너 타이어 있어. 여기.
봤어.
아래로, 내, 아래로 내려간다.
새끼 혼자였던 것 같은데.
어?
딴 애가 죽었다.
따대가 중인 것 같은데?
어, 딴 애가 죽었어. 어디지? 개무섭네.
피 채우는 중. 다리 쪽에 있는 애 잡은 것 같은데?
물 뭐래. 존나 무네.
경박사 하나. 다리 쪽 조심.
어. 왜 에스알로 잡았단 말이야? 일단 계속 날라오네.
저기 있다.
나이스 킬. 근데 왼쪽 왼쪽 제발 왼쪽.
어.
뒤 뒤 뒤 뒤. 나 한 번만.
어. 어?
네 명, 두 명 남았다.
끝난, 끝난 것 같다.
두 명 남았어 이제.
사십 번.
아, 어, 그 집 끝인가? 그 집, 그 집이 끝- 이었겠지 아마?
저, 아, 밖에서 뛰던 애 한 명 있었어. 어디까지 붙었는지 모르겠다.
원 좋다.
일 번 핑 방향에 한 놈 있을 거야. 오, 아마, 아마 오른쪽이 없, 아, 오른쪽은 없는 듯?
오른쪽 내가 바위 갈게 그러면.
어. 집 쪽 하나, 노란핑 쪽 하나, 뭐 이렇게 같기도 한데.
나 오른쪽 바위 붙었다. 이제 나와야 되잖아 집에 있는 애들.
아! 둘 다 집 쪽이야.
보인다. 여기다. 핑 여기.
어, 봤어, 봤어.
하나 기절. 하나 뒤에 있어.
여기, 어, 노, 노란 핑이지? 저기다.
어, 하나 하나 조금 뒤에.
여기야, 여기? 노란 핑이야.
어. 야, 뭐 던져주. 하나 떠줄게 내가.
어. 던질 수 있으면 던져.
어.
다시 달렸어, 노란 핑. 여기 있다.
잘 들어간대 수탄? 아, 까비.
끝, 나이스.
나이스 샷.
지렸다, 지원아.
오케이 오케이.
지렸다. 이걸 먹어?
깔끔 깔끔.